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디오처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주제는요. 영국 의대를 고려하신다면 바로 이 세 가지가 반드시 충족되어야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의대 고려하실 때 미국 의대, 영국 의대 아마 가장 많이 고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국 의대와 영국 의대는 아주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미국 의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가지 않습니다. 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마치고 대학원 과정에서 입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영국 의대는 한국처럼 고등학교 졸업 후에 바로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국도 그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 트랙으로 갈 수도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영국 의대들은 한국처럼 고등학교 졸업 후에 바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한국 분들에게 조금 더 익숙할 수 있고 의대를 일찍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영국 의대도 자국민, 즉 영국인들 기준으로는 입학이 만만치 않습니다. 물론 한국 의대 입학 경쟁률보다는 훨씬 더 편하죠. 하지만 영국 자국민 기준으로 한 10대 1 정도 보거든요. 네, 점점 예전에는 뭐 7, 8대 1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냥 뭐 10대 1까지도 보는 것 같습니다. 영국 자국민 기준입니다. 하지만 한국 학생들은 이제 외국인 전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 높다고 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영국 의대들의 뭐 이렇게 입학 쿼터가 있잖아요. 뭐 학교마다 다르죠. 뭐 100명 단위, 200명 단위, 학교마다 다르지만 그 영국 의대 쿼터에서 한 7.5% 정도만이 외국인에게 할당이 됩니다. 따라서 한국 학생은 이제 외국인 학생 그 경쟁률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무래도 의대 정원의 7.5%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분명히 영국 자국민들보다 훨씬 높다고 봐야 됩니다. 그 말은 성적도 잠시 후에 얘기하겠지만 좀 더 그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점수가 좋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 계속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국 의대로의 진입이 참 어려운 이유 중에 또 하나는 학비가 상당합니다. 영국 의대들은 대부분 5년 과정, 뭐 5.5년 아니면 6년 과정 이 정도인데요. 1년 평균 학비가 정말 엄청납니다, 여러분. 뭐 학교에 따라서 이제 1, 2학년 때는 학비가 좀 저렴한 학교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3학년 본과 과정으로 들어가면서부터 학비가 엄청나게 비싸지거든요. 이럴 때 적어도 한 1년에 5, 6천 정도, 5천만 원, 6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생활비까지, 영국의 생활비까지 고려한다면, 영국에서 생활비까지 고려한다면 그 비용이 엄청나다고 생각됩니다. 뭐 비싼 학교는 생활비까지 하면 연 1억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영국 의대로의 진입을 아무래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적어도 해외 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뭐 내신이나 이제 잠시 후 내신 얘기가 나오겠지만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잖아요. 하지만 공부를 잘한다고 해도 이 학비가 감당이 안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영국 의대 진입이 상당히 어렵겠죠. 네. 장학금을 기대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학부 과정에서. 불가능한 건 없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영국 의대 진학을 위해선 당연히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신 성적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 즉 공부 아주 잘해야 됩니다. 하지만 한국 학생들의 경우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그 한국의 고교 성적을 온전히 인정해주는 영국 의대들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제 한국 학생들 중에 영국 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영국에서 쉽게 인정해주는 A레벨이나 IB diploma 과정을 거친 후에 영국 의대로 진학하는 경우들이 일반적입니다. A레벨 같은 경우는 영국 프로그램이잖아요. 영국 프로그램이라서 영국 학생들은 보통 세 과목을 이제 듣거든요. 뭐 생물화학은 기본으로 듣고요. 이제 거기에 한 과목이 추가되겠죠. 뭐 물리나 수학. 하지만 인터내셔널 국제 학생들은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기준으로도 A레벨을 네 과목 듣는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국제 학생들은 경쟁률도 치열하고 하기 때문에 네 과목을 듣는 경우들도 아주 보편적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실적으로. 그랬을 때 이 A레벨 성적 세 과목이 기본적으로 뭐 all A는 기본이고요. 적어도 몇 개의 세 과목 기준으로도 한두 개의 A star는 기본입니다. A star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A plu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IB 기준으로 해도 45점 만점에 적어도 38점 이상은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higher level 과목들에서 뭐 776, 최소 766은 최저 기준 정도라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즉, 뭐 우리가 말하는 옥스브리지는 45점 만점에 뭐 42점 이상 최소 그 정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공개된 성적들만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 성적만 딱 된다고, 내신 성적만 딱 된다고 무조건 그럼 합격을 보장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생물화학 무조건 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물리와 수학도 성적도 좋으면 좋고요. 이 내신과 함께 영국 의대 입학을 위해서 또 중요시되는 게 UCAT이라는, UCAT이 익숙하지 않으시면 그냥 의대 적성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BMAT은 이제 올 2024년 입학생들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시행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 입학하는 학생들이 마지막 BMAT을 치르게 되고요. 앞으로는 UCAT이나 뭐 또 다른 뭔가가 등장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 상황에서 이제 UCAT으로 봐야 됩니다. ucat 같은 경우에 어쨌든 BMAT은 뭐 요구하는 학교들이 원래도 많지 않았으니까요. ucat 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교에 따라 가중치도 약간 다르지만 말씀드리다시피 ucat 성적이 이 의대 입시에 아주 중요한 큰 몫을 차지하는 건 또 사실입니다. 이렇게 내신과 함께 의대 적성시험인 ucat 성적도 좋아야 한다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학생들의 경우에는 영어 능력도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영국 의대에서 IELTS academic 기준으로 최소 7.0 혹은 그 이상 뭐 7.5 정도 요구하는 곳들이 많거든요. 토플 기준으로는 뭐 90점 중반대부터 거의 뭐 110점 가까이, 120점 만점에 110점 가까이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여러분. 즉, 영어를 못하는데 영국 의대를 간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조금 난센스라고 생각합니다. 의대 공부 따라가기도 벅찬데 영어까지 하면서 따라간다? 이거는 정말 그런 학생이 있다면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영국 의대를 생각하신다면 영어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어가 기본이 되면서 내신 성적 좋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의대 적성시험 ucat 점수 좋고 매일매일 성실하고 꾸준하게 정말 하루도 거르지 않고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학생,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영국 의대의 학비와 영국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는 이 3박자가 모두 딱 맞아 떨어지는 학생이 있다면 이런 학생들에게는 영국 의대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라기보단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